왔습니다. 아, 진짜 광어 특유의 땅땅땅. 아, 역시 이 손맛 보려고 광어 잡으러 오는 거죠. 지금 오늘 광어 제법 나오고 우럭도 많이 잡고 있는데, 오, 보이시죠?
먹은 거 다 토해내네.
사무장님 뿔채 좀요. 어,
바늘을 빼지 말고.
왔습니다.
이쪽 봐, 이쪽.
자, 오늘 저도 막판까지 끄심을 발휘해서 광어를 잡았습니다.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앞으로 낚시를 얼마나 더 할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저희 촬영팀은 비록 광어를 많이 잡지 못했어도 여기 탑승하신 승객분들 광어 많이 잡으셨습니다. 비록 이게 운이지 않습니까? 저도 또 열심히 한 만큼 잡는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또 한 마리 올렸습니다. 그래도 기분 좋게 오늘 갈 수 있을 것 같고, 피디님과 이제 오신 선배님 마지막까지 손맛 보시기 기대하면서 조금 남은 시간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또 광어 잡았습니다. 아, 그런데 저만 잡는 것 같아요. 오늘 최고의 여성분 홍누님 마지막까지 대광어 한번 노리시고 계시는데 한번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, 어떻게 집에 가기 전에 가능하시겠어요? 전 도다리 잡아도 기분 좋습니다. 이런 도다리 보셨어요? 자, 광어 지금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큰 거 한번 잡겠습니다.
아이, 너 누나 오늘 하루 종일 저 도다리 타령한다.
원래 못 잡은 사람은 말이 많은 겁니다. <laughs>
이게 뒤에 조사님이 낚은 건데요. 네, 저는 아직 한 마리도 못했어요.
네. 그럼 오늘 왜 그러세요?
제목을요, 형제 꽝조사가 아니라 광어 꽝조사로 바꿔야 하려나 봐요.
네.
<laughs> 어, 진짜 신기하네. 왜 다 낚는데 나만 못 낚냐고요.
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를.
다음부터는요, 제가 이제 앞에 안 있고 뒤로 가려고요.
네.
보니까 뒤에서 다, 다, 다 나오네, 보니까.
아. 아유, 앞에서도 잡고, 다 옆에서도 잡고 다 하잖아요.
내가 아무래도 우리 사무장님 그 시선을 이쪽에서 뺏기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나서 진짜 좋아서 그랬나 봐, 내가.
야, 에이.
뭐, 시선, 뭐, 신경을 딴 데 놨으니까 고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, 이게.
아이, 낚시에 집중을 하셨어야죠.
아, 아까 그 선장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또 압니까?
네.
내가 한 팔자 되는 거 확 낚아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.
근데 팔자 얘기하니까 별 관심 없는데?
그쵸?
<laughs>
난 오로지 그거, 그것만 노리고 지금 하렵니다.
네, 이제 낚시에 집중하셔서 팔자 꼭 잡아주세요.
아, 아, 예, 예. 아, 예. 아, 목소리 이뻐요.
예.
아니, 근데 사무장님, 이렇게 평상시 목소리하고 전화 목소리하고 왜 이렇게 틀려?
<laughs> 네. 아, 똑같은데.
<laughs> 자, 자, 지금 지금 테스트.
<laughs>
자, 저 그렇게 얘기했잖아. 자, 전화 목소리를 바꿔봐.
네.
여보세요? <laughs> 똑같아요.
<laughs>
아니, 얼굴이 쬐깐해갖고 화면도 잘 나올 것 같아.
어.
아이, 안 그래요. 못난이라 안 나올 거예요.
<laughs> 아무튼요, 광어가 시작됐어요.
네.
여러분 아셨죠?
자, <laughs> 우리 사무장님 마지막 꿈 같아. 광어, 광어? 어따, 툭툭 치네.
광어 드레텐다.
아따, 사이즈는 한 오자 되겠어요.
또 힘쓰네요. 오,
오, 오, 언니, 언니 이제 했네?
왔어, 왔어, 왔어.
어? 언니, 언니 웬일이야?
아이씨, 뭐야, 놀래미.
오, 오, 노래미 대빵 크다. 이렇게 큰 노래미 처음 봐. 와, 진짜 크다.
자,
자, 오늘 아이고 마지막에 씨알 좋은 놀래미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물때도 빠르고 하는데 그래도 웬만큼 다들 이제 손맛들을 좀 보신 것 같고요. 저는 오늘은 요걸로, 아이고, 요걸로 마무리하고 이제 제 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, 다음에 또 언제 뵌대?
그러게요.
예?
다음에는 진짜 물때 좋을 때.
그니까.
<laughs> 맨날 사리 때 오셔.
<laughs>
<laughs> 그게 너무 힘들어요.
아니, 저, 저, 오늘 저, 방송 나온 게 저, 저 연지 곤지 좀 바르고 좀 나오지, 그냥 생얼로 나와버려.
네. 새벽에 급하게 나오니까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어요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생활도 피부도 산소가 필요하죠. 아모레 마몽드. 날마다 신선함을 느껴요. 산소 같은 여자. 마몽드.